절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경미 절도와 중대 절도 구분은?
판결문에서 절도 액수, 행위, 장소, 피해, 재산 가치 훼손 수준을 기준으로 대법원 양형 기준표상 권고 구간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확인하고 피해 회복 노력, 초범 여부, 반복성, 계획성, 도구 사용 유무 등 가중 감경 사유가 양형 이유에 구체적으로 반영됐는지 검토해야 하며 경미 절도로 판단된 경우 벌금형 사회봉사 명령 위주 처분이
적절했는지 살피고 중대 절도라면 실형 가능성을 고려했는지 평가한 뒤 기준 적용에 의문이 있으면 상급심 항소를 통해 양형 기준과 해석 논리를 재검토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피해 복구 제안서, 반성문 반환 계획서를 보강 제출해 경미 판단 사유를 강조하며 피해자 측은 피해액 산정서, 목격자 진술, 심리상담 기록 등을 체계적으로 제출해 중대 절도 인정의 정당성을 뒷받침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경미 절도와 중대 절도 구분은?